기득권층의 부패와 사회 불평등에 맞서 세계 여러 나라 Z세대들이 해적 깃발을 들고 거리로 뛰쳐나오고 있습니다.
네팔과 인도네시아, 프랑스, 페루, 가는 곳마다 불공정에 분노한 십 대, 이십 대 청년들을 거리로 끌어내고 있습니다. 서민들은 상상도 못할 주택수당을 국회의원들이 챙겨간다는 사실이 드러나자 인도네시아 젊은이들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독립기념일마저 국기 대신 해적 깃발을 내걸며 저항했고 결국 국회의원 수당은 폐지됐습니다. 고위층 자녀들의 사치가 에스엔에스를 타고 퍼지며 여론이 끓어오르자 정부는 에스엔에스를 차단해버렸습니다. 폭발한 청년들은 대통령 관저, 국회의사당에 대법원까지 불살라버렸고 멈출 줄 모르는 기세에 총리는 사임했습니다. 물과 전기조차 해결 못하는 정부의 무능에 마다가스카르의 Z세대는 지난달 전국적 시위로 대통령 탄핵을 이끌어냈습니다. 여기서도 어김없이 해적 깃발은 올랐습니다. 그 상징이 바로 억압과 부패에 맞서고 자유를 꿈꾸는 만화 속 해적단의 깃발인 겁니다.